세상에는 엄청나게 다른 두 유형의 리더가 있습니다. 한 유형은 늘 자신이 제일 똑똑한 사람이 되려고 하는 리더입니다. 이들은 사람들의 아이디어와 지적 능력을 질식시키고 에너지를 갉아먹으며 재능과 헌신을 고갈시킵니다. 결과적으로 자신의 사업, 회사, 조직을 망하는 길로 이끕니다. 그런가 하면 완전히 반대되는 리더도 있습니다. 이들은 주변 사람들의 지적 능력과 역량을 한층 높이 끌어올립니다. 이런 리더가 있는 조직에서는 사람들이 아이디어를 꽃피우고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런 리더는 구성원들이 능력을 있는 힘껏 발휘하게 해 자신의 회사와 사업을 번창하게 합니다. 이러한 두 유형의 리더 중에서 먼저 자신의 사업과 회사, 조직을 쫄딱 망하는 길로 이끄는 리더들의 세 가지 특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 모든 발언과 의견을 독차지한다. 금방 망하는 사람들은 모든 발언과 의견을 혼자서 차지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를테면 회의를 독차지하고 모든 발언 시간을 독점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의견만 강하게 내세우고 아이디어를 과도하게 주장하면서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모든 발언과 의견, 아이디어를 혼자 차지하려고 하면 다른 사람의 역량을 끌어올리지 못해 오히려 사업의 마이너스가 됩니다. 진정한 리더는 다른 사람들에게 의견과 아이디어를 활발하게 개진하도록 분위기를 조성하고 배려해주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은 억제하고 다른 사람은 풀어주는 것입니다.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에 집중하고 일관성 있게 사업을 운영하며 경쟁의 기회를 공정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2. 불안을 조장한다. 단시간에 사업과 회사를 쫄딱 망하게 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특징은 다혈질적이고 예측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무엇이 그 사람을 폭발시킬지 모르기 때문에 그가 근처에 오면 분위기가 얼어붙고 사람들의 정신적 에너지는 오로지 그의 화를 피하기 위해 쓰입니다. 그래서 사업의 효율성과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독재자가 누구를 비판하고 어떤 것을 비난할지를 걱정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리더는 근거 없는 비판과 비난으로 불안을 조장하는 대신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할 것을 요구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최선과 결과를 구별하는 것입니다. 결과가 좋지 않았다고 해서 무조건 비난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최선을 다했다는 사실을 인정할 줄 알아야 합니다. 최선을 다했음에도 결과가 좋지 않았다면 문제와 해결책을 함께 마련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3. 다른 사람을 심판한다. 일을 시작했다 하면 망하는 사람들은 모든 권력과 힘을 자신에게 집중시키고 혼자서 판사, 배심원, 형 집행인의 역할을 맡습니다. 이들은 비난하고 심판하고 퇴보하는 악순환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리더가 독재자가 될 때 직원들의 생각과 능력은 억눌립니다. 눈치를 보며 조심스럽게 일하고 리더가 좋아하는 안전한 아이디어만 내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값을 주고 인재를 데려와도 그 가치의 50%밖에 얻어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리더는 비난, 심판, 퇴보의 악순환 대신 빠른 속도의 학습 사이클을 만듭니다. 직원이 실수했을 때 비난하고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실수를 인정하고 공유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실수를 통해 문제점과 해결책을 배우게 합니다. 직원은 실수를 통해 성장하고 리더는 망하는 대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는 것입니다. 사실 리더에게 독재자의 길은 빠르고 편리한 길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비난하고 비판하며 모든 결정을 독차지하기가 훨씬 쉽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늘 쫄딱 망하는 길이 아니라 사업을 시작하자마자 승승장구하며 성공하는 길을 알고 싶다면 독재자에서 벗어나 진정한 리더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사업과 회사를 망하게 하는 최악의 리더의 세 가지 특징을 알아보았다면 이제부터는 사업과 회사를 무한대로 키울 수 있는 진정한 리더가 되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의견의 강약을 확실히 알려라. 공식적인 조직에서는 리더의 견해와 생각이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발언에 대한 책임도 무겁습니다. 따라서 리더의 의견을 약한 의견과 강한 의견으로 나눌 필요가 있습니다. 강한 의견은 분명하고 단호한 관점을 가지고 있어서 직원들이 반드시 따라야 하는 의견입니다. 다만 강한 의견은 정말로 필요할 때를 위해 남발하지 말고 간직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을 남발하면 독재자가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약한 의견은 다른 사람들에게 리더의 관점이나 아이디어를 한 번쯤 고려해보라고 제공하는 의견입니다. 이런 의견을 제공하면 약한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도 편안하게 일을 추진할 여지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강한 의견과 약한 의견에 대한 분명한 기준을 통해 적절하게 제공하는 것입니다. 2. 당신의 실수를 알려라. 실험과 배움이 있는 조직을 원한다면 실수를 공유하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리더가 개인적인 실수를 시인하고 말할 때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수를 통해 배우고 품위 있게 회복합니다. 그 결과 조직의 역량은 2배 이상 커지는 것입니다. 실수를 이야기할 때는 다음의 두 가지 방법으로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는 개인적인 경험을 말하는 것입니다. 리더가 한 실수와 그 실수로부터 무엇을 배웠는지 말하고 그때 배운 것을 현재의 결정과 리더십에 어떻게 적용했는지 설명합니다. 두 번째는 실수를 공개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실수를 숨기거나 둘이 만나 1대1로 말하지 말고 공개적으로 말합니다. 이렇게 해야 실수하는 사람이 실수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모두가 배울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이 회의의 일부분이 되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실수는 발전의 필수 불가결한 요소다라는 것을 늘 명심해야 합니다. 어떤 리더는 의견과 발언을 혼자 차지하고 불안을 조장하며 사람들을 심판하는 긴장된 환경을 만듭니다. 반면 어떤 리더는 최고의 생각과 최선의 노력을 쏟을 수밖에 없는 열정적인 환경을 만듭니다. 독재자가 될지 성공하는 리더가 될지는 당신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리더십 전문가 리즈 와이즈먼의 책 멀티플라이어에서는 150명 이상의 리더에 대한 자료 분석을 통해 성공하는 리더 멀티플라이어의 원칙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고 인재를 활용할 줄 아는 리더, 조직의 집단 지성을 개발하고 이를 이용해 커다란 도전과 기회에 맞서는 리더가 되어 성공의 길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